안녕하세요. 내일로항공이야기 하늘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시험 일정이 나와서 공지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의 소망이 꼭 성취될 수 있도록 어, 내일로 항공이야기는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항공철도 분야를 클릭하시고 이어서 항공종사자 경량항공기 조종사 자격증명 시험 탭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중에서 국가자격시험 바로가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이어서 국가자격시험에 관련된 화면이 나오면 바로 항공자격이라는 메뉴로 들어가 보시고 이어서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시험 정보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 항공 분야 자격시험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아래아 한글로 여러분들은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제가 지금부터 간단 명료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시험 중에서 학과시험인데요. 학과시험은 서울, 부산, 광주 네 곳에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주중에는 월, 수, 목 진행되고 주말에는 토요일 날 이렇게 아래와 같이 일 년 동안 일정별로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어, 여러분들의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부터 삼월까지 응시자분들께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날 저녁 여덟 시에 접수가 시작됩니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가장 어, 계획에 맞는 일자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후에는 시험일 기준 삼 개월 전에 접수가 오픈되고니 참고해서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실기시험인데요. 실기시험 중에서는 실작업형을 있는데 실작업형은 일월부터 삼월, 즉 계속해서 십이월까지 이렇게 비행기와, 여러분들은 주로 비행기겠죠. 비행기와 헬리콥터, 과거에 공장 정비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다 없어지고 이제는 전자전기 계기 하나 있는 요 시험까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서 접수하시기 바라며, 이어서 실기시험 구술 면접형, 어, 지정전문 교육기관 수료자나 구술만 보고자 하시는 응시자께서는 이렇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로 마찬가지로 비행기와 헬리콥터와 전자전기 계기가 일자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면 여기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공오사 사오구 칠사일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서 이천이십삼 년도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시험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내일로 항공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항공에 대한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